냥냥 일어나라 냥. 냥냥 일어나라 냥. 귀염뽀짝한 쿠키냥이가 특별히 알려주는 알람 벨소리다 냥. 응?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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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빨리 일어나라 냥. 안 일어날 거라고 냥? 빨리 일어나면은 귀염뽀짝한 쿠키냥이 가버릴 거다 냥. 응? 홍홍 하고 가버릴 거다 냥. 빨리 일어나라 냥. 지금 일어나는 중이라고 냥? 그럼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줄 테니 빨리 오라 냥. 냥, 냥. 빨리 기다려줄 테니까 빨리 일어나라 냥. 더 이상은 못 기다려준다 냥. 빨리 일어나라 냥.